몇몇 행사를 취소해 두자고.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엔타로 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걸 지켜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난 살아있다. 간다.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알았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나는 따른다. 점수가 모자라. 간다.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보고 있다. 정수가 많다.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게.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듣고 있다. 나는 따른다. 정수가 모자라. 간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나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나와라, 글래빅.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나는 수집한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정수는 내가 갖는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혼종 정수 쓸모없다. 수집한다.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고.
정수가 모자라. 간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나는 따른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저그 진화의 아름다운 순간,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정수가 나는 변화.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내 구조가 너보다 잘 싸워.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거기서는 변태가 불가능해.
정수가 나는 수집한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간다.
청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알았다. 나는 따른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동맹이 공격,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마음대로 해라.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네.
정수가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보시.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흡수 못한다. 그냥 죽인다.
진화 완료. 인상적이.
변화는 나의 힘. 죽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변화는 이제 다크룬을 볼 수 있다. 난 살아있다. 정수가 모자라. 변화 온다.
진화 완료. 쉽지 않은
보고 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간다. 보고 있다. 나는 따른다. 아, 알았다. 와라, 다크 정수가 많다. 정수가 모자라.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내 구조물이 너보다 잘 싸워.
정수가 흐르는 곳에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저들은 적응하지 않는다. 그러니 죽는다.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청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너무 쉬.
진화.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있다. 듣고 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많다. 정수가 곳에 내가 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끝났다고 하는
나는 연화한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왜 굳이
나와라, 벌레야.
혼종이 느껴집니다.
오, 아몬이 자기 애완동물을 내게 보내. 내가 갈갈이 찢어주지.
정수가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할 텐가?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새로운 진화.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우리와 다를 게 없.
정수가 모자라.
우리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알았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정수가 많다. 변화가 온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음, 내 분노를 가장 먼저 맛볼 상대로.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난 살아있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뭘 바르냐? 준비됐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내 부족이 너보다 잘 싸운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간다. 듣고 있다. 보고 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강림하노라.
내겐 적이 있다. 주의해라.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정수가 모자라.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변화한다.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적들이 동맹의
보고 있다. 알았다.
나는 수집한다. 변화가 온다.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좋아, 이 웃기지도 않는 전투에 지쳐가던 참이었는데.
이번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듣고 있다. 정수는 받는다.
동맹이 공격받고 마음대로 해라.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나는 수집한다. 나는 변화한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통제능력 영향이 감지되었습니다.
저들은 먼지다. 우리는 바람이다. 듣고 나는 수집한다. 레벡이 다시 강해졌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나는 나는 변화한다. 변화가 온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 정수가 원래 많이 준비된다. 좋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나는 따른다. 야, 알았다. 정수가 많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변화가 온다.
하하, 죽음의 함대의 힘을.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사원은 살아남았고 활성화 준비를 마쳤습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사령관님.
모두 정리됐고.